국민의힘의 출당 요구가 있기 전에 미리 대통령 탈당으로 협박하는 겁니까? 아니면 또 약속 대련하는 겁니까? 윤석열 대통령은 약속 대련 전문가신 것 같습니다. 한동훈 비대위원장과의 약속 대련, 김건희 명품백 수사에 검찰과의 약속 대련이 있었습니다. 이제는 국민의힘이 출당 요구를 하기 전에 대통령 탈당 약속 대련을 하는 모양새입니다. 작년 국민의힘 전당대회 기간에는 신평 변호사가 안철수 후보가 당대표 되면 윤석열 대통령이 탈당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된다는 취지의 글을 올리며 전당대회에 개입하는 듯한 윤석열 대통령 탈당설이 먼저 흘러나왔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탈당설이 회자되고 대통령실은 그런 일이 없다고 합니다. 그러나 탈당설에는 왜 대통령이 격노하지 않는지 의문입니다. 격노는 당에서 쫓겨날 상황인 이럴 때 하는 것입니다. 국민은 바보가 아닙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전당대회 개입용 약속 대련은 그만두시기 바랍니다. 검찰 조작 수사의 핵심인 공무상 비밀 누설 혐의 범죄에 반드시 책임을 묻겠습니다. 이재명 대표를 겨냥한 검찰 수사가 얼마나 무도하고 위법적이었는지 명백히 드러나고 있습니다. 공무상 비밀 누설 범죄는 형법 백이십칠 조에 이 년 이하의 징역이나 오 년 이하의 자격정지에 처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검찰은 피의자의 인신을 구속한 채 조작한 진술 혹은 증거가 없는 일방적 진술을 언론에 흘리며 여론재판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최근 석방된 김용 전 부원장이 구치소에서 가족과 일대일로 나눈 이야기가 언론에 흘러간 사례, 정진상, 김용 접견한 정성호라는 기사에 교도소 접견 내용이 유포된 사례, 특히 김용, 정진상, 유동규, 김만배에게 사백이십팔억 받기로 라는 기사는 해당 변호인이 공소장을 받기도 이틀 전에 미리 보도가 된 사례입니다. 쌍방울 수사에서 보도된 이재명 북초청 요청, 김성태 대북 송금 후 공문 보냈다라는 기사에서는 수사 과정에서 확보한 문서의 상세한 내용은 물론 수사 대상자의 진술 내용, 수사 책임자의 잠정적인 수사 계획 등 각종 수사 기밀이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이재명 대북 송금 피의자 전환, 제삼자 뇌물 혐의 기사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입건이 당사자에게 통지되기도 전에 수사 과정에서 확보한 구체적 진술 내용, 수사기관의 일방적 의견, 수사 계획 등 수사 검사가 아니면 전혀 알 수 없는 내용이 언론에 누설됐습니다. 명백한 검언 합작의 불법 행위입니다. 사백이십팔억 약정설은 약 이천여 건 가까이 언론에 보도되었지만 검찰은 공소장에 이를 적지도, 적시하지도 못했습니다.
이런 거듭되는 범죄 행각에 검찰 독재 정치탄압대책위와 법률위원회는 서울중앙지검의 송경호 당시 지검장, 고영곤 사차장 검사, 반부패 수사부 엄희준, 강백신 부장검사, 호승진, 송, 홍상철 부부장 검사 등 서울중앙지검, 수원지검 검사들을 최근까지 아홉 차례 걸쳐 고발했지만 수사에 진척이 없는 상황입니다. 이번 주에 있다고, 하, 있다고 하는 차부장급 검사 인사 기대하겠습니다. 오빠 검사 김영철 검사를 포함해서 위의 조작 검사들의 인사를 주시하겠습니다. 조작 수사, 마녀 사냥 범죄를 자행한 검사는 앞으로 검사질 하지 못하게 강력하게 책임을 묻겠습니다. 이상입니다.